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은 검단신도시 역세권 시세 얼마로 보시나요? 이런 글이 올라왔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검신 역세권 시세 얼마로 보시나요? 비역세 입주장인 곳은 4억대 뜨던데 루원 같은 곳 보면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번 달 실거래 뜬 거 보면 역세도 4억대로 계속 뜨던데 이건 다운일까요? 진짜 거래일까요? 다운이라면 검신 역세권 실제 얼마 정도인지요? 궁금하네요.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 글을 올리신 분은 초보 투자자분인 것 같으신데요. 이 투자가 어려운 거는 왜 어려울까요? 투자는 이 부동산이고 주식이고 가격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만약에 편의점 가가지고 초코파이 한 상자에 5,000원이라고 쳐요. 그러면 이거는 어느 편의점 가나 초코파이는 5,000원입니다. 근데 부동산 가격은 만약에 검단신도시 역세권 시세를 보면은 국평 84 기준 작년도 아니고 몇 달 전만 해도 백일역사의 대장아파트 호금푸 프리즈 더 베뉴 막 몇 달 전만 해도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8, 9억 했습니다. 근데 지금 뭐 4억대로 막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투자 그 대상물이 살아 있습니다. 이 아파트가 왜 뭐가 살아있냐 그럴 수 있지만 아파트는 가만히 있지만 가격은 이게 가만히 안 있고 살아서 움직입니다. 올라가기도 하고 폭락하기도 하고. 그래서 84형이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8, 9억 한다고 뉴스에서도 나오고 부동산 카페 뭐 이런 데 다 나왔는데 내가 꿈꿨나? 지금은 뭐 4억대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분이 진짜 지금 현금 딱 들고 현금을 딱 4억 들고 나는 지금 집 무조건 사야겠다. 그러면은 부동산이나 뭐 이렇게 찾아보면은 4억대가 떴잖아요. 바로 사면 됩니다. 사면 4억에 살 수 있는데 4억에 뜨는 것도 봤고 실거래가 4억이 떴는데 이게 다운일까요? 진짜 거래일까요? 이런 거 뭐 얘기하면 뭐합니까? 진짜 사야지 내 아파트가 되는 거지. 그럼 지금 4억 맞다고 그러면 4억, 84형이 4억까지도 나왔구나. 근데 내가 나중에 돈이 돼가지고 준비돼서 한 몇 달 지난 후에 저 검단신도시 역세권 4억짜리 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부동산에 가봤는데 뭔 소리 하는 거냐고 이 아저씨가 4억대 아파트가 어딨어요. 최고 싼 게 6억대라고 이럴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 몇 달 전만 해도 8, 9억 했어요. 근데 이거 꿈꾼 것도 아니고 갑자기 아파트가 무슨 저 경매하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4억이래요. 그래서 이 투자 중에서도 주식 투자는 자기가 돈이 없으면은 1,000원 갖고도 할 수도 있고 10,000원 갖고도 할 수 있고 10만원 갖고도 할 수 있습니다. 1,000원 밖에 없으면 1,000원짜리 싼 주식 한 주 사면 되는 거죠. 1,000원짜리가 아니라 몇백 원짜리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까먹으면 그냥 아유 그냥 내가 저기 실력이 없나 보다, 다음에 더 잘해야지, 그리고 그냥 잊어버리면 그만입니다. 1,000원 잃어봐야 뭐 저기 내 인생에 무슨 지장이 있습니까? 근데 부동산은 더 투자하기 전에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이게 8, 9억에 만약에 집을 샀대 봐요. 근데 지금 4억이에요. 그러면 뭐야, 5억이 날라갔어요. 근데 내 돈이 저기 뭐야 3억이고 대출을 6억 받아서 9억짜리 아파트를 샀다고 쳐요. 근데 지금 4억이에요. 그럼 내 돈 다 날라가고 빚이 얼마가 있는 거예요? 6억이 남는 거죠. 이렇게 무섭습니다. 그러면 이거 만약 집값 안 오르고 4억에서 쭉 간다 그러면 이거 빚 어떻게 갚을 겁니까? 만약에 9억에 샀는데 이게 한 12억으로 올랐어요. 그러면 나중에 그 양도세 비과세 할 때까지 한 2년 보유했다가 팔으면은 3억을 벌지 않습니까? 그러면 3억 투자해서 3억 버니까 2년 만에 3억 버니까 100% 수익률입니다. 2년 만에. 그러면 1년에 50% 수익이에요. 그래서 이런 수익을 볼 수가 있지만은 집값이 떨어지면은 이거 대책이 안 서는 겁니다. 이거. 그럼 이거 6억을 어떻게 법니까? 이거 월급 저기 받아서 허리띠 졸라매고 죽을 때까지 갚아야 됩니다. 6억. 그것도 나이 젊은 분은 갚을 수 있는데 나이 먹은 사람은 못 갚고 그냥 파산 신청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대출금을 못 갚아서 집이 경매로 넘어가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 부동산이 무서운 게 이게 사이클을 잘 타서 잘 생각해 보세요. 몇 달 전만 해도 8, 9억이었어요. 근데 이때 만약에 내가 1주택이라 그래요. 1주택인데 나는 부동산 공부를 했는데 지금 저 너도나도 막 영끌하고 난리 난 게 꼭지 현상 같아요. 그래서 팔았어요. 1주택을 팔았으면 우리 집은 어디로 갑니까? 전세는 지금 빌라왕 뭐 전세 사기 뭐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무서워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예를 들으니까 이거 자꾸 헷갈리니까 9억 원에 팔았다고 쳐요. 그런데 저 전세도 들어가기 무섭고 그래서 월세로 딱 들어갔어요. 이거는 현금을 갖고 있고, 이 하락장에서 가장 좋은 종목은 현금입니다. 그래서 현금을 딱 들고 있잖아요. 그리고 월세를 살고 있어요. 월세 뭐 해봐야 얼마 됩니까? 100만원만, 월세 월 100만원만 주면 좋은 집 많습니다. 방 3개짜리 좋은 집 많습니다. 골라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월세로 100만원 주고 한 1년 살아봐야 1200만원 밖에 안 됩니다. 이거 뭐 전세 대출 이자도 안 됩니다. 그 현금을 딱 들고 있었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이게 9억 원짜리가 지금 4억 원이 됐어요. 그러면 한 채를 팔아서 두 채를 살 수도 있습니다. 지금 뭐 2주택자는 취득세 중과도 폐지해버렸죠. 그게 왜 그러냐면 이 나라에서는 이 부동산이 폭등하는 것도 원치 않지만 폭락하는 것도 원치 않습니다. 왜냐? 부동산이 폭락하잖아요. 세금이 안 걷혀요. 그러면 이 세금을 걷어서 여러 가지 나라 정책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계속 하락하고 은행이자가 계속 오르잖아요. 소비가 안 됩니다. 소비가. 부동산 대출 이자 갚느라고 소비할 돈이 없어요. 그러면 이 소비를 초코파이 하나 사잖아요. 그러면 5,000원에 사면은 소비자가 사잖아요. 그러면 이 초코파이 만드는데도 세금을 걷고, 초코파이 판매하는데도 세금을 걷고, 또 이 판매한 사람 또 소득세 신고해죠. 이 만든 공장에서도 소득세 신고해죠. 이 공장 다닌 인부들도 소득세 신고를 내죠. 또 이 사 먹은 소비자가 또 10% 부가세를 내죠. 이게 이렇게 소비를 한 가지 하면은 여기서 발생하는 그 세금이 엄청나게 막 늘어납니다. 이래서 소비가 활성화돼야 되는데 이 부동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되죠. 그래서 나라에서는 부동산 폭락을 원하지 않습니다. 계속 어떻게 이게 계속 지금 꺾인 지 몇 달 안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게 나라에서는 이걸 언제까지 부양책을 쓰냐? 이게 꺾이는 추세가 부러질 때까지. 이게 부동산이 급등을 하잖아요. 그러면 계속 급등하는 게 아니라 나라에서는 부동산 규제책을 계속 내놓습니다. 언제까지? 부러질 때까지. 그러면 부동산 하락기가 계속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 계속되면 나라 망합니다. 이거 무슨 정책을 못해요. 이 부동산에서 걷어들이는 세금이 엄청나기 때문에 이 계속 부러지다 보면 나라에서 뭘 할 수가 없어요. 세금을 거쳐야지 그걸로 나라 정책을 하는데, 소비도 안 되고요. 모든 게 막 이 침체기가 옵니다. 그래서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부양책을 계속 내놓습니다. 검단 신도시도 투기 과열지구였었는데 불과 몇 달 만에 조정 대상으로 갔다가 벌써 조정 대상 지역도 해제돼 버렸죠. 이렇게 정책이 계속 바뀝니다. 지금 얼마 안 있으면 이제 강남 빼고 투기 과열지구 조정 대상 지역 다 해제된다고 합니다. 강남도 해제될 거라고 봅니다. 언제까지? 하락세가 부러질 때까지, 상승세로 돌아설 때까지 부양책을 계속 내놓습니다. 뭐 말도 안 되는 부양책도 나눌 수 있어요. 이게 길어지면. 그리고 아파트 분양가는 물가 상승, 인건비 상승, 뭐 이런 것 때문에 분양가는 안 오를 수가 없어요. 이 기존 주택값은 하락을 하는데 기존 주택값도 올해 초까지 올랐다가 하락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분양가는 계속 올라요. 계속 오릅니다. 그러면 분양가가 이렇게 계속 오르는데 집값만 계속 떨어질까요? 이거는 될 수가 없죠. 그리고 이제 그 분양가도 부동산 하락기에는 분양을 다 해야지 되지 않습니까? 분양 못하면은 건설사가 부도가 날 수가 있으니까 이 집값 하락기에는 분양을 자꾸 연기합니다. 분양을. 그러면 여기서는 분양을 암만 많이 해도 다 완판이 되는데 부동산 하락기에는 미분양이 자꾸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건설사들이 분양을 계속 미룹니다. 그러면 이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살려는 사람은 많은데 주택 수요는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 팔 사람 다 팔았어요. 뭐 급해가지고 다 팔았어요. 급매물이 다 소진되는데 급매물이 소진되면 이제 실거주자만 남지 않습니까? 그럼 실거주자들은 집값이 떨어지든 오르든 안 팔아요. 그냥 사는데 뭘 집값이 떨어지든 1주택인데 집값이 오르면 어떻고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그냥 살 건데. 집값 오른다고 내 집 살던 집 팔고 길거리에 놔앉을 겁니까? 아니면 전세 그 사기 막 급증했는데 전세 살 겁니까? 위험하게. 그러니까 1주택자는 집값이 떨어지든 오르든 그냥 삽니다. 그러면 누가 파느냐? 지금 못 팔아서 안 달라는 사람들은 다주택자나 빚이 잔뜩 있어가지고 빚을 못 내는 처지에 놓인 사람들이 막 급매물로 막 손해보든 말든 막 집어 던집니다. 근데 이거 팔 사람 다 팔고 급매물 좋아하는 사람 살 사람 다 샀잖아요. 그럼 이제 매매가 팔 사람이 없어요. 살 사람은 이제 싸니까 이쯤 바닥 이쯤이면은 내가 9억 원에 살라고 그랬는데 지금 4억 원이요? 이쯤 되면 이제 사도 되겠다 그러고 살라고 그러는데 망설이고 망설이다가 이제 살라고 그랬는데 집 내놓은 게 하나도 없네.
팔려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살라고 오는 사람들은 많은데 집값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이 4억에서 슬슬 오릅니다. 그러면 보통 사람들이 1,000만 원 모으려면은 100만 원씩 1년을 모아야 1,000만 원인데 집값은 한번 바닥 딱 찍었잖아요. 오르기 시작하면은 4억 5천 이러잖아요. 그럼 4억 원에 집 내놨던 사람이 이거 뭐야? 다시 걷어들입니다. 매물이 실종돼 버려요. 그래서 한 5, 6억 정도 가야지 이제 그때 팔까 말까 고민하지 싹 걷어들입니다. 그러면 살려는 사람 많은데 팔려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면 올라가는 거죠, 이제. 이거를 나라에서도 바랍니다. 그러니까 집값이 이렇게 서서히 상승하는 걸 원합니다. 나라에서는. 근데 집값이 급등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규제책을 막 내놔요. 그래서 집값이 폭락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부양책을 막 내놔요. 그럼 또 폭등을 하죠. 이제 은행이자도 물가가 잡히면은 저금리로 또 갈 겁니다. 그러면 저금리에다가 집값 싸고 그러면 너도 나도 또 사겠죠. 투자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부동산 투자로는 1,000만 원 갖고 막 100억까지 만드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투자의 그 귀재들 있지 않습니까? 젊은 분들, 똑똑한 분들. 그래가지고 막 어디 자랑하고 싶어서 막 책 내고 그런 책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많이 읽었는데 이분들 보면은 막 1,000만 원으로 시작해서 한 10년 만에 막 100억까지 가고 막 이랬더라고요. 뭐 갭 투자하고 막 머리를 이 레버리지를 엄청나게 쓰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돈을 100억까지 벌었어도 여기서 안 팔았으면은 지금은 반토막 났으니까 50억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거죠. 재산이. 어쨌든 여기서는 규제책을 또 막 합니다. 여기서 규제책을 하는 게 아니라 이 평균 집값 상승률 원하는 것보다 과열 양상을 보이면 이제 규제책을 막 내놓죠. 그래서 집값 떨어지면 또 여기 기준보다 떨어지면은 이제 부양책을 내놓기 시작하죠. 건설사도 마찬가지죠. 여기서는 유상옵션, 뭐 중도금, 대출, 후불제 뭐 이런 거 했는데 여기서는 중도금 무이자 대출, 그 다음에 유상옵션도 막 무상옵션으로 해주고 막 이럽니다. 그리고 분양 안 한 건설사들은 분양을 자꾸 연기합니다. 그럼 집이 모자르겠죠. 새 집 살고 싶은 사람은 100명인데 새 집이 여기서는 막 넘쳐났는데 여기서는 이제 새 집 살라고 그러는 사람이 100명인데 10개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이 프리미엄이 붙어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정부도 올라가기 시작할 때까지 계속 규제책을 더 막 계속 내놔요. 그러니까 부동산이나 뭐 어떤 투자건 간에 영원한 하락도 없고 영원한 상승도 없습니다. 근데 돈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떨어집니다. 짜장면 옛날에 500원이면 한 그릇 먹었는데 지금은 얼마예요? 6, 7천원 하지 않습니까? 짬뽕 옛날에 뭐 1,000원이면 먹었었는데 지금은 10,000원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 가치는 계속 떨어져요. 그러면 집은 가만히 있는데 돈 가치는 떨어져요. 집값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현명한 분들은 지금 이제 사겠죠. 그래서 근데 이제 부동산은 워낙 큰 돈이 들어가고 워낙 변동폭이 막 그냥 한번 내렸다 하면 몇 억 떨어지고 한번 올랐다 하면 몇 억 올라가고 이러니까 무섭죠. 무서우니까 공부를 하고 매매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것도 모르겠다 그러면 요즘 같은 폭락기에 능력이 되면은 사면 좋죠. 하여튼 카페 글을 보는 이유가 객관적인 다른 사람 의견을 보기 위해서 보는 거죠. 현실은 현실입니다. 4억대 맞아요. 호금 기준 7, 8억은 간다고 봅니다. 2003년 하반기에 보세요. 분양가가 인천 6억대 중후반대 나온다고 봅니다. 7억 이상은 갈 겁니다. 급한 거 아니면 걱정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올라올 거예요. 제가 살 곳이라 마음 아프긴 한데 현 대장인 호금 9평 기준 6 내외로 내려온 건 맞는 것 같아요. 102, 103의 경우 GTX나 5호선 들어오느냐에 따라 호금 위로 가냐 밑으로 가냐 정해질 것 같고요. 전철 들어오면서 반등해야 될 텐데 102나 103이 호금 넘을 수 있을까요? 풍세니 현재 6억 전후 비과세 거래되더라고요. 비슷하겠죠. 금리 떨어지지 않는 한 가격 계속 내려갈 겁니다. 그리고 물량이 너무 많아요. 지하철 뚫리기 전까진 비과세 기준 9평 5억 후반 봅니다. 역세권 중심상권 4억대 바라보는 심사가 뭐죠? 전철 개통 시기쯤 최하 8억은 가겠죠. 국토부 분실거래가로 금액으로 알고 계시면 안돼요. 임장 추천 적어도 3군데 이상 가보셔야 되고요. 금액은 일단 102억 근처 웰카운티나 제풍의 분양가 보시고 접근해 보세요.
올해 최대 입주장 맞은 단지 상황과 작년 이미 입주한 곳과 상황이 다르죠. 지금 무피 마피는 등끼치기 힘든 다주택자 매물이 나오는 거고요. 이미 매물 쓸려가는 중입니다. 그에 반해 작년 입주 단지들은 더 여유 있는 상황에 2년 더 전세 돌릴 확률이 높죠. 최하 6억 중후반일 듯 10억 이상 가치가 있는 곳이라고 봅니다. 제가 오늘 나온 뉴스를 보니까요. 이 일시적 2주택자가 주택을 파는 조건으로 대출을 받아서 주택을 팔고 입주하는 조건으로 대출을 받았는데 집이 안 나가니까 막 최저가로 집어 던지고 있답니다. 왜냐, 입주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게 지나면은 바닥을 다지.